아! 아, 미안. 아, 영원이었네.
And refrain from using lavatory until the count has been completed.
출발.
Thank you.
예. 우리를 기다리는 팬분들
한번 담아드릴게요.
우리와 같은 함성. 날씨 어때?
날씨가
따끈따끈. 개 좋아. 완전 선선하고 반팔로 다녀도 부담 없는 여름에서 가을 넘어가는 기분 좋은 날씨.
맞아.
우리는 이제 환전 좀 하고 바로 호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10만 원을 환전해서 200만 동을 flex 해버렸습니다.
Flex 했습니다.
200만 동. 원이면 좋겠다.
<laughs> 200만 원? 이제 숙소로 가는 거예요?
가서 짐 놓고 밥 좀 먹고.
오케이. 분짜랑 반미를 먹으러. 에헤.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띠용. 아까 도로 쪽 나와가지고 딱 보니까 경적 소리가 일단
여기는 아무것도 아니라잖아. 시내 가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이건 거의 명상 수준이야. 애들 아주 신났습니다. 오자마자 쌀국수 먹으러 갔는데 사진 찍고 난리가 났어요. 여기가 트립어드바이저에서 1등 먹은 포마오라는 쌀국수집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얘들아, 맥주 한잔 하자. 빨리 와. 자, 맥주 한잔 하겠습니다. 짠.
어쨌든 피곤한 상태로 오긴 왔는데 근데 딱 도착하니까 안색이 다 좋아진 것 같아.
생각보다 너무 이뻐.
날씨도 너무 좋고. 아, 쌀국수 맛있겠다.
지금 쌀국수 맛집을 왔습니다. 트립어드바이저?
내가 다 얘기했어.
아, 그래?
아, 진짜 이 맛은 한국에 없어.
빨리 한술 떠.
아,
So good. So
아, 이 체증이 다 씻겨 내려가는 이.
아, 이게 베트남 맛이야?
오.
아, 만족스러운 식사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laughs> 드디어 좀 살 것 같아 이제.
진짜 배고팠는데.
뭔가 진짜 배고팠는데 먹고 나서 진짜. 아, 이제 인사해 주시네요.
인사해 주시네.
잘 잤니? <laughs>
지금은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 하이랜즈 커피라는 데에서 베트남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
여기 강이 보이는 데서 자리를 잡고 커피 한잔 하겠습니다.
마사지 받으러 가는 길. 여기도 엄청 유명한 곳이라 그래가지고 기다려야 될 수도 있대.
마사지를 1시간 반 동안 받을 수 있대요. 1시간 반 동안 얼마라고 했지?
12,000원. 근데 팁 주고 하면 15,000원 나와. 짜리 해가지고.
15,000원에 1시간 반 마사지를.
대박. 우리나라에서 하면은 진짜 10얼마씩 주거든. 미도리 스파 마사지 받으러.
준하 형 타.
요.
음산한 기운이 1층에서.
<laughs> 완전 어두컴컴한 곳에 입구도 못 찾을 것 같이 이게 돼가지고. Hello. Thank you. 아, 그러면 이거 75분짜리 이거 하자.
미도리?
미도리 스페셜 75분짜리. 너 어디 하고 싶어? 좀 신경 써줬으면 하는 곳.
난 목.
우리 그냥 전체적으로 하자. 허리, 다리 여기 어때? 숄더.
자전거로.
나왔습니다. 아,
정신을 못 차리겠네.
진짜 마지막에 나 기억을 잃었어. 막 간지러워가지고 다리 하는데.
나 두피가 제일 좋았어.
두피?
제대로 느꼈어 나는.
<laughs> 이제 숙소로 돌아가겠습니다. 저희 방에 도착했습니다.
방에 도착했습니다.
야, 잠깐 씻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어떻게 할까? 자리를.
자리를
이긴 사람이 그냥 정하는 거야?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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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나 여기. 자리 선정 완료했고 씻고 한숨 잔 다음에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A few inches later.
저희는 지금 숙소에서 간단한 휴식을 취하고 저녁으로 분짜를.
오바마 분짜
아, 1층 아니구나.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아,
여기가 저희 호텔 라이징 드래곤 호텔. 이제 하늘이 되게 맑아졌어요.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그랩을 부르는 진호씨.
그렇습니다. 30A318.
그래. 분짜 먹으러 갑시다. 아, 왔습니다.
분짜 먹으러 갑시다.
홍리엔. 사람이 꽤 있네.
갑시다.
여기 앉자.
자, three 분짜, one nem hai san.
탱글탱글.
여기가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이 그 하노이를 방문했었을 때 왔었던 분짜 식당이에요. 되게 유명해요. 한번 먹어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다 먹었습니다.
해치워버렸다.
금방 해치웠습니다, 진짜. 와. 점심에 쌀국수를 먹고 마사지를 받으니까 소화가 다 되더라고요.
맞아. 체중이 내려갔어. 가볼까? 분짜 해치우고 주변에 이쁜 건물들 많은 거리로 가고 있어. <laughs> 명품 거리. 확실히 여기는 좀 잘 사는 동네 같지? 하노이의 압구정. 조명도 막 화려하고 막.
오, 횡단보도가 그게 있어.
여기 불 들어오네. 야, 불 들어오는 횡단보도 처음이야.
<laughs> 그러니까.
아, 화려해.
진짜.
중국집인가 보다 저기는.
가재랑 게요리 파는 것 같아.
랍스타.
죽이겠다.
또 누굴 죽여.
맛있겠다. 죽이겠다. <laughs> 죽이겠다.
한국에서 한 몇 달 동안 들어야 될 경적 소리를 하루 만에 다 듣고 있어, 지금.
왜?
일상이야, 일상.
경적 소리 없으면은 진짜 베트남 국민들 약간 혼란스러워질걸? 경적 안 되면 의사소통을 어떻게 해야지?
사람을 어떻게 부르라는 거지?
뭐 어떻게 인사를 한다는 거지? 초록불인데. 오, 버스!
멈춰, 멈춰.
<laughs> 아저씨 그냥 우리가 고마워해야 돼?
우리가 고맙다고 인사할 게 아닌데?
아저씨 되게 흐뭇하게 쳐다봤어. 그러니까. 아이 새끼들 그래.
아이, 새끼들.
너네 하노이 초짜구나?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오케이.
저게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저 뭐야? 코기 뭐야? 야생의 코기다. 아, 뭐야? 야생의 코기를 만나다니. 에? 개 귀여워. 아, 미안. 오, 2019. 야경을 좀 즐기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서 저희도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아무리 정신없어도 지금 숙세를 떠나 있으니까
편안해 그냥.
편하네.
감옥 들어간 느낌이었는데. 저희 하노이 맥주거리 왔습니다.
여기에서
야, 다 꺼졌어 진짜. 대박. 아, 야, 저기는 켜져 있는데?
다 지금 후레쉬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다 꺼져.
갤러리 다 있어 저기.
Sweetness, bitterness 20대 나한테 하면 그렇대. 그래 난 왜 얼마나 더 네가 했어야 해.